지난 시간 자신감 그리고 나눴던 본문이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암송해 보실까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로라 윌킨스, 올림픽 출전을 앞두고 칠 주간이나 병원에 있어야 한 그녀. 그녀에게 올림픽 출전은 불가능한 것이죠. 그거는 희망이 없습니다. 가망이 없습니다. 그런 그가 하나님께 아마 슬픈 마음을 아뢰었겠죠. 근데 그에게 주신 말씀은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금메달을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부와 성공, 명예를 약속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너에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겠다는 말씀은 반드시 허락하십니다. 왜 로라 윌킨스는 올림픽 그 예선을 거쳐 본선 그리고 오 위라는 성적 그 가운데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았을까요? 그게 뭐 방송 카메라를 의식한 가식적인 미소였을까요? 아니요. 그 마음 가운데는 여기까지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림픽 출전이 사실은 꿈만 같았는데 그래도 몸이 회복되어서 예선에 나올 수 있게 하셨고 그 예선에 나와서도 평소에 많은 연습 못했지만 그래도 기량을 회복할 수 있어서 본선에 가게 하시니 감사하고 그 중국의 아성 그것을 깨든 깨지 못했든 저는, 저는 오 위라는 실력 가운데에 이 순위 가운데에 정말 기쁨 주시니 감사한 것이죠. 저희들이 많이 착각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특별히 이 땅에 태어난 자로서 뭔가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 우린 존재로서 감사하자고 하지만 항상 자신감은 내가 무엇을 이룩하는 데에서, 어, 기인한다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저 영상의 주인공은 순간순간 바로 그 시간 나를 붙잡고 있는 그 말씀에 의지하여서 버텨냈더니 이 일을 이루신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분입니다라고 고백한 것이죠. 아마 로라 윌킨스는 금메달을 따지 않았더라도 그는 감격하고 감동했을 것입니다. 금메달은 그에게 덤으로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많은 어려움과 문제와 갈등과 좀 피하고 싶은 그런 상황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나는 피하고 싶고 나는 때로는 마음이 무너졌지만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강조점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 강조가 있는 것이죠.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해야 될 것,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야 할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머무는 것이겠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회복해야 할 자신감, 이 땅의 교회가 다시금 무장해야 할 영적 자신감입니다. 좀 극단적으로 말하면 저와 여러분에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문제를 정말 해결할 수 있는 지혜도 탁월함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애써서 문제를 풀려고 할 때에 그 문제가 더 복잡하게 꼬이는 것들을 저희들은 종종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온전히 머물고자 그 말씀을 붙잡고 정말 씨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상치도 못했던 길로 우리의 인생길들을 차근차근 인도하시는 것, 그게 믿음의 신앙생활의 희열이고 감격인 것이죠. 그럼 오늘은 그 자신감에 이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존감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존감, 자기 자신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겠죠. 여러분은 스스로를 존중하십니까? 아, 난 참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칭찬을 잘 해주십니까? 아니면 왜 나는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왜 이렇게 못하는 것 투성일까라고 늘 좀 타박하시는지 전 궁금합니다. 근데 우리의 생각과는 상관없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오늘 에베소서 본문은 아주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죠. 오늘 한 말씀을 보실까요? 왜 바울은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다시 말해서 이 땅에서 잠시 누리는 기쁨, 하지만 곧 사라질 그런 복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고백은 다른 게 아니라, 그 복은 다른 게 아니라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섭리인 것이죠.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정결케 하시기 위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복. 그 말은 그 정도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존재입니까? 가치 있는 존재인 것이죠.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꼭 붙잡아야 합니다. 지난 한 주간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붙잡고 사셨다면 이번 주간은 아, 나는 정말 존귀한 자라구나. 어느 정도까지요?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예정하사 우리들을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려고 결정할 정도로 우리는 가치 있고 존귀한 자로구나. 소중한 사람이로구나.
이것이 희미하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자존감이 무너지는 것이죠. 이 자존감이 무너짐으로 인해서 우리는 많은 불편을 겪게 됩니다. 특별히 이 자존감은 자아상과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아상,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관념이나 의식인 것이죠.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내 마음 가운데 나에 대한 나의 평가는 무엇인가? 성경을 보시면 마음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특별히 신명기 사 장 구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하신 게 있는데 그것은 마음을 힘써 지키라. 물론 이 마음은 여러 가지 마음일 수 있겠는데요. 특별히 오늘 자존감과 연결시켜 보자면 하나님께서 정말 오래전부터 나를 택하셨다고 하는 그 마음, 그 정도로 나는 소중하고 귀하다라는 그 마음, 여러분 꼭 지키셔야 합니다. 그 마음을 빼앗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을 빼앗으려고 하는 자가 많기 때문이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기선 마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에 대한 그 마음. 근데 이것을 지킬 때에 생명이 있는 것이고 반대로 이것을 뺏기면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이죠. 결국 자존감, 자아상, 정체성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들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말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으시겠다고 선포한 소중한 주의 아들들인 것이죠. 딸들인 것입니다. 자녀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타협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증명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증명하려고 하는 것이죠. 나의 능력으로 무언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증명이 됐을 때 나 스스로를 인정하고 나 스스로를 만족하고, 그래서 대부분 그게 자존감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존감은 그것과 별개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나를 보는 모습이 있고 타인이 나와 다른 누군가가 나를 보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거기에 시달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게 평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평가, 아이들은요 부모의 평가, 그 아이가 좀 더 자라면 선생님의 평가, 친구들의 평가, 또 어떤 어른이 되면 또 주변 사람들, 동료들, 이제 직장 부하들의 평가. 사람들은 항상 그 평가에 의해서 기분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다가 때로는 아, 내가 정말 헛살았구나라고 스스로를 비하할 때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그리스도인들은 나 혹은 나를, 나를 제외한 타인의 평가에는 그렇게 민감하면서 정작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에 대해서는 많이 묵상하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관점을, 비록 우리는 인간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우리의 관점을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 것이죠. 왜 우리들끼리 비슷한 사람끼리 도토리 키재기 하는 우리들끼리 서로 보면서 이게 좋다 저게 나쁘다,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 우리의 궁극, 종국적인 질문은 거기에 멈춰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고 하나님이 당신을 어떻게 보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요? 그러니까 우리의 묵상이 멈춰져야 하는 자리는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 질문 가운데 씨름하면 하나님은 에베소서 본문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라고 한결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내가 어떻게 증명해 보일까? 하나님이 애써 우리에게 증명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 최고조의 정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어떤 우발적인 선택이 아니라 오래전, 그 창세전부터 변함없이 한결같이 하나님이 지켜오셨던 마음이라는 것이죠. 주변의 사람들이 나에 대한 평가, 물론 마음이 쓰입니다. 힘들고 괴롭습니다. 하지만 그거보다 우리 하나님의 평가에 더 귀를 기울여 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한다 하시는데 그건 별로 와닿지 않습니다. 근데 때론 주변에서 칭찬하면 우쭐해지고 또 주변에서 뭔가 좋지 않은 싫은 소리를 하면 금세 기가 죽고, 하나님 그때마다 마음이 아프신 거죠. 나는 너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응원하고 있는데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 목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그러니까 부모는 그럴 때 서운한 겁니다. 자식 다 키워놨는데 부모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언제 만났다고 그 친구들, 좀 성인이 돼서 언제 만났다고 그 여자친구 남자친구 말에 홀딱 넘어가가지고 엄마 아빠 싫다고 나는 이제 이 사람과 살겠다고. 물론 순간 그럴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항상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그 부모, 특별히 우리 하나님의 그 음성, 그 마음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안 될까요? 안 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바로 우리의 그 자존감, 나 스스로를 바라보는 그 하나님의 관점을 유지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저해 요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많지만 크게 한 세 가지로 보자면 첫 번째는 거친 세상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거친 세상, 이 세상에는 거짓 메시지가 있죠. 최근에 미국에서 또 우리나라에서 이제 가짜 뉴스, 그래서 정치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처벌을 해야 된다라는 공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오래전부터 이 세상에는요, 가짜 뉴스가 판을 쳤습니다. 우리 인간은 사랑받지 못할 인간이다. 원수마귀는 너는 형편없는 자다. 그걸 만회하기 위해서 우리는 뭔가를 집중하고 몰입하고 성과를 이루어내야 된다라고 끊임없이 그런 가짜 뉴스를 생성하고 있는 것이죠. 마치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양, 하나님의 말씀인 양 우리 믿는 자들에게 계속적으로 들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건 가짜 뉴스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다 가지시고 모든 전지전능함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무엇으로 더 완전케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지요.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에 고개를 끄덕이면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 거짓 메시지, 더 나아가서는요, 지나친 비교의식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비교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아무개와 또 아무개를 비교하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요, 그 다양함 가운데 너는 이게 좋고 너는 이게 좋다라고 각각 칭찬하시고 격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우리 가운데에 그 믿음이 없을 때에, 하나님을 향한 순종이 없을 때에는 그 부분은 무서울 정도로 다그치시기도 하십니다. 하지만 내가 누구보다 뭔가를 성취를 못했다고 해서, 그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다고 해서 벼락같이 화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올무에 빠져서 그 비교의식 가운데에서 헤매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는 이 세상이 만들어낸 잘못된 그 메시지 중에 하나는 이 철저한 성과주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계량화하는 것이죠. 숫자화하는 것입니다. 계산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숫자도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막연하고 정말 두루뭉실한 얘기를 우리는 때로는 숫자를 사용해서 통계를 사용해서 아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이 성과에 매이기 시작하면요, 우리 인생은 너무나 건조해집니다. 우리 존재 자체가 그 숫자에 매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우리는 살아있는 인간이 아니라 그냥 이 사회를 구성하는 톱니바퀴로 전락하게 됩니다. 여러분, 부속이 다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새로운 부속으로 갈아 껴야겠죠. 우리의 세상이, 우리의 공동체가 이 나라 이 민족의 모습들이 그렇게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천륜이라고 생각했던 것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살다가도 마음에 안 들면 바, 바꿔 끼우는 거죠. 뭐. 타이어 바꿔 끼듯이 아내도 바꾸고 남편도 바꾸고 자식도 바꾸고 부모도 바꾸고 심지어는 신도 바꿉니다. 이 성과주의, 이 거친 세상만 있다면 또 우리에게 잘못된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우리의 태도입니다. 자존감, 자아상, 그것들을 무너뜨리는 데 있어서 크게 두 가지 잘못된 태도가 있죠. 하나는 강압적인 태도입니다. 무섭게 하는 것이죠. 엄하게 하면 다 되는 것이냐. 꾸중하고 칭찬하지 않고 나무라기만 하고 인상 쓰기만 하고, 그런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은요, 자아상이 좋지 않습니다. 자기를 바라보는 그 부모의 눈에서 항상 무서움을 느끼는 아이, 그 인상 쓴 모습, 거친 목소리, 그것을 늘 들은 아이는요, 자아상, 자존감이 좋을 수가 없지요. 그런 아이들일수록 특히 비교의식 가운데에 성과주의 가운데에 매몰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그가 있는 공동체에는 웃음보다는 항상 긴장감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런 거친 태도뿐만 아니라 너무나 자유방종, 방종도 매우 나쁜 것이죠. 그것은 왜 나쁜가 하면 비현실적인 자아상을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뭘 하든지 예쁘다고 하면 버릇이 나빠지는 것이죠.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하지만 너는 소중하다라고 옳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우리의 태도가 필요한데, 여러분, 칭찬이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해서 우리는 칭찬을 남발할 수 없습니다. 거짓을 칭찬으로 둔갑하면 안 됩니다. 쓴소리 필요한 것이죠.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쓴소리할 땐 그것이 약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부모가 드는 그 회초리는 그 자녀를 단단케 하는 기초가, 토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존감을 좋게 가지려고 할 때 방해되는 것은 과거의 경험입니다. 내 과거의 기억이죠. 예전에 실패했던 아니면 상처받았던 것들이 끝까지 나를 붙잡고 있을 때 우리는 괜찮다라고 말하지만 사실 그렇지 못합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은 이 과거에서부터 해방되셔야 합니다. 꼭 나쁜 것만이 아닙니다. 내가 영화로운 영광된 순간 가운데 있었던 그 과거에 너무 사로잡혀도 안 되죠. 어떤 분들 보면요, 늘 옛날 얘기하시는 분 계세요. 내 왕년엔 어땠는데, 우리 집이 어떻게 살았는데, 내가 정말 한가닥 했었는데. 근데 그것이 오늘을 사는 내게 절대 유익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과거에 너무 비참했던 순간들, 관계 가운데에서 아니면 일터에서 가정에서 당했던 그 수모와 서러움, 거기에 너무 잡혀있는 나머지 오늘 역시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왜곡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순리가 아니라 내 뜻과 고집을 내세우는 삶, 이런 것들이 얽히고 설키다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 창세전부터 내가 너를 택했다고 말씀하시고 너는 내 아들, 딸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들리지가 않는 것이죠. 이거 먼저 해보고요, 이거 좀 성취해 놓고요, 사람들한테 인정받아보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들을게요. 문제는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원수가, 우리 사단이 계획하고 있는 덫이고 올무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성도들의 자존감이 좋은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자아상, 우리의 자존감이 건강하지 못하면요, 교회는 더 다툼 가운데에 그 나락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의 그 마음 가운데 울려 퍼지는 소리들을 여러분 잘 분석해 보십시오. 우리가 그래서 묵상이 필요한 거고 큐티가 필요한 거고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입 밖으로 내는 소리 플러스 내 마음 가운데 늘 요동치고 있는 그 소리들, 그 생각들을 여러분 한번 적어 보십시오.
이번 일주일 동안 사순절 맞아서 여러분이 정말 고요하다 생각하는 그 시간 가운데에 나를 붙잡고 있는 생각들이나 소리들 한번 적어보십시오. 내가 제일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것들 한번 적어보십시오. 상담을 하다 보면요, 심층 면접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 사람과 오랫동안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편안하게 얘기를 하면 이제 그 내담자는 돌아가고요. 그럼 상담자는 뭐 하냐면 그 녹취한 것을 다 이제 글로 기록하는 것이죠. 그렇게 글로 기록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내담자가 자주 반복했던 단어들을 또 찝어냅니다. 그럼 중복되는 단어들이 있겠죠. 아마 똑같은 단어, 비슷한 단어, 반대되는 단어. 그럼 그것을 또 비슷한 부류들끼리 이렇게 묶어내면 그 사람의 심리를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내가 정말 내 안의 마음이 건강한가? 여러분, 건강하지 않으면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건강하지 않은데 이 건강하지 않은 마음으로 누군가를 대하면 반드시 그 상대에게 상처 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 가운데 확고히 서 있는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내가 하루에 한 번 이상 항상 점검하는가? 사람들이 내게 평가하는 것에 늘 귀가 이렇게 열려 있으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 말씀하시는지 듣지 않는다면 우리의 자아상은 어그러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그러진 자아상으로, 그 무너진 자존감으로 우리가 무얼 한들 그것이 본인에게도 기쁨이 되지 아니하고 타인에게도 또 그가 있는 그 소속된 조직과 공동체에도 항상 화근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번 한 주간은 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 특별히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우리를 예정하셨다. 나를 의롭게 하시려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나의 그 가치를 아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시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 자꾸 떠다니는 생각들을 하나하나 적어보십시오. 더 나아가서 그런 건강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그것들을 다 하나님께 하나하나 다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여러분의 마음을 완전히 알아줄 수 없습니다. 목사 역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는 귀 기울일 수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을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마음을 지키라고 명령하셨던 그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이미 감찰하고 계시고 그 마음의 회복의 길 또한 알고 계십니다.
그럼 이 자존감, 이 자아상 회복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할 수 있습니다. 나의 그 아픈 과거의 수십 년 전의 그 상처, 그거 과연 해결할 수 있을까? 그것이 내 잠재의식, 무의식 가운데 정말 쓴뿌리로 내린 걸 내가 어떻게 고칠 수 있을까? 그래서 일반 심리학자들은요, 거기에 대한 가능성을 그렇게 많이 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사람이 정말 바뀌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안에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 보혈 안에서는 우리가 변화를 꿈꿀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 한 주간 씨름하시고, 특별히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을 늘 삶에서 암송하시고 거울을 보시면서도 늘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너를 사랑한단다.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 선포가 여러분의 마음을 살릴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는 오늘보다 좀 더 밝은 얼굴로, 스스로를 사랑하시는 얼굴로 만나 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